한때는 지역 경제의 경쟁력이었던 지역 근로자들의 낮은 임금이 지금은 오히려 지역 발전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중학생들의 직업 진로 체험이 본격 시작됐지만 일선 학교에서 체험할 곳을 잘 구하지 못해 진로 교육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5천억 원이 넘는 돈을 들인 김천 부항댐이 착공 7년 만에 완공돼 수해 예방은 물론 김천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무산하 병원장들을 상대로 뇌물을 받아온 세무공무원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뇌물을 받는 방법도 노골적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한때 돈을 적게 주고 일을 시키는 게 지역 경제를 지탱하는 버팀목으로 인식됐습니다. 먹고 살기 힘들었던 산업화 시대 얘긴데 요즘은 이 논리가 맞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너무 낮은 임금이 오히려 지역 발전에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이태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염색산업단지 섬유업체에서 사무직으로 20년을 일한 40대 후반 직원에게 연봉 수준을 물어봤습니다.
중간 간부쯤 되는데 이 정도 되면은 연봉 한 회사 따라 다른 좀 차이는 나지만은 한 4천에서 한 5천.
그나마 관리직이라서 나은 편이고 생산직이라면 최저임금을 일한 시간으로 곱한 수준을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얼마 못 받아요. 한 200만 원.
서울 근로자들의 평균 월급은 316만 원. 이를 100으로 놓는다면 전국 평균은 86.4. 대구는 평균 월급이 231만 원으로 서울의 고작 73%에 불과합니다. 16개 시도 가운데 제주를 제외하면 가장 낮습니다. 주력 업종인 섬유가 제품 차별화보다는 원가 절감에서 경쟁력을 찾은 지 오래됐고 다른 주력인 기계와 자동차 부품도 대기업의 2차, 3차 협력업체 수준이어서 낮은 임금에 의존해 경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2000년대 이후 도시별 지역 총소득 증가율을 따져봐도 대구는 전국 7대 도시 가운데 7위, 꼴찌에 머물러 있습니다. 2000년부터 2011년까지 총소득 증가율은 울산이 8%에 가까워 가장 앞섰고 뒤를 이어 인천과 서울, 대전 등이 고성장을 한 반면 대구는 고작 5.2%에 불과했습니다.
저임금 구조는 고급 인재 유입을 막음으로 인해서 혁신적인 제품이나 기술을 만들 수 없게 돼 있고, 그런 것이 부족한 산업이나 기업들이 고부가 기업으로 거듭나지 못한다는 데 큰 원인이 있다고 봅니다.
소비도시라는 대구가 저임금 탓에 소비마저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면서 경제는 저임금, 저소득, 저생산, 그리고 만성적 불경기란 악순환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태호입니다.
흑염소 특화단지를 만든다고 속여 수억 원의 보조금을 타낸 일당이 적발됐습니다. 전직 시의회 의장과 시청 간부 공무원이 연루됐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시 신광면의 한 흑염소 특화단지. 시 보조금 5억 원이 투입됐지만 사업은 비리투성이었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 9명의 축산업자들은 유령 조합을 만들어 보조금을 받아 챙겼고 흑염소 대신 소를 키우는 등 돈을 제멋대로 썼습니다. 원래 이곳은 보조금을 받는 조합이 염소 고기를 판매해야 하는 곳인데도 실제로는 조합 대표가 식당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보조금을 받기 위해 반드시 내야 하는 자부담금 5천여만 원도 내지 않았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담당 계장과 해당 공무원이 보고서를 사실과 다르게 작성하고 보조금 2억여 원을 지급해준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금액이 고하간에 그거는 사유재산에 대해서 공무원이 확인할 필요성도 없고 우리는 그 내용을 그대로 상급기관에 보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전직 포항시의회 의장도 여기에 연루된 것으로 경찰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포항시 공무원들이 관리 허술로 인하여 축산업자와 건설업자가 서로 짜고 보조금을 편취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포항시 공무원 2명을 포함해 전직 시의회 의장 박 씨와 축산업자, 건설업자 등 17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MBC 뉴스 장미쁨입니다.
새 정부의 대표적인 교육 정책이 진로 탐색을 위한 중학교 자유학기제입니다. 시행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취지는 좋지만 현실적으로 애로점이 많습니다. 금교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시내 중학생 40명이 지역의 한 은행을 찾아 직접 창구에서 계좌를 만들기도 하면서 은행과 금융업에 대한 이해를 넓혀갑니다.
예금이나 저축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강의 듣고 나왔고 뭐 환율, 뭐 그 주식 같은 것도 하고 보험 같은 다양한 업종을 한다는 생각에.
대구시 교육청이 마련한 현장형 진로체험 학습 프로그램에 금융뿐만 아니라 승마, 제빵, 극단, 복지단체 등 20개 직업이 참가했습니다. 그러나 학생 수에 비해 프로그램이 절대적으로 부족해 교사들이 직접 체험장을 구하고 있지만 학생들이 선호하는 직업체험장을 구하기가 쉽지 않고 대부분 학부모에게 부탁을 하는 등 한바탕 홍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분위기가 아직까지는 그래 애들이 그 직장 체험이라는 워크 체험이라는 데 대한 개념이 사업장들은 없거든요. 계속 요청하고 부탁하고 이런 부분들이 쌤들도 참 힘들거든요. 일이 너무 많으니까.
대구시 교육청은 중학생들의 직업 선택에 체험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면서 지역사회의 참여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일터 또는 관공서 또는 관련되는 기업에서 적극적인 교육 기부와 함께 우리 학생들의 진로 체험에 대한 더 높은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2년 뒤면 본격 시행되는 자유학기제가 제대로 정착하기 위해선 지역사회의 자발적 참여와 함께 체험 방식 보완도 시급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MBC 뉴스 금교신입니다.
지방분권 국민운동이 정부의 취득세율 영구 인하와 828 소급 적용에 반대하며 즉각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지방분권 국민운동은 정부의 행태는 근본적으로 지방자치를 인정하지 않는 태도라며 지역 중심의 정치 행정이 최고의 국제 경쟁력을 갖는다는 세계적인 흐름과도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이며 지방소비세는 규모가 너무 작아 실질적인 지방세원으로 기능을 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급증하는 복지지출 부담을 중앙정부가 지자체에 떠넘기는 것이 연구 결과로 드러났습니다. 지방의 복지지출 증가폭이 중앙보다 2배 가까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홍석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비용을 분담하는 사회복지 예산은 크게 16가지입니다. 장애인 수당, 기초생활급여 등 시행한 지 오래된 사업들의 중앙예산 대비 지방비 비율은 50%가 채 안 되지만 보육료, 방과 후 돌봄 서비스 등 최근 시작된 사업들은 그 비율이 100%에 달합니다. 중앙정부가 복지사업을 확대하면서 그 재원을 지방정부에 떠넘긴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김용하 순천향대 교수가 실제 지난 7년간 재정을 분석했더니 사회복지 지출 증가율이 중앙정부는 7.9%인 반면 지방정부는 2배 가까이 더 많은 12.3%로 나타났습니다. 내년 7월 기초연금이 시작되면 격차는 더 벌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반면 핵심 지방세인 취득세 감면이 계속 이어지면서 지방재원의 건전성을 크게 해치고 있었습니다. 김 교수는 법률로 시행 중인 제도의 집행 비용을 지자체가 부담하는 건 맞지 않다고 지적하고 기초연금과 보육료 지원 등 부담액이 큰 6개 사업은 국고에서 전액 집행하는 등 재정 부담 구조에 대한 재논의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
세무 편의를 봐주겠다며 뇌물을 받은 세무 공무원이 구속됐습니다. 노골적으로 뇌물을 요구하는 이른바 갑의 횡포를 부려왔습니다. 도성진 기자입니다.
대구 모 세무서의 공무원 이모 씨와 한 세무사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입니다. 다음 날 이 씨는 세무 편의를 봐주는 대가로 현금 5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씨에게 돈을 건넨 세무사 4명이 적발됐는데 모두 세무공무원 출신입니다.
그 세무공무원은 추가 자료 제출 요구라든지 현장 실사 등을 면제해주는 방법을 해서 그 편의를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그 돈을 요구해서 그 수수를 했습니다.
이 씨는 수시로 술값, 밥값을 요구했고 을관계인 세무사들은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 거예요. 받게 되는 입장에서는 또 마음 다 똑같아요. 좀 잘 어떻게 부탁해서 좀 잘 처리했으면 싶은 마음 누가 있고요. 그 다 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 씨는 또 현금 거래가 많은 병원장 3명에게 수백만 원을 받았는데 노골적으로 계좌이체로 정기상납을 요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씨에게 돈을 준 병원 한 곳은 3년 동안 23억 원이 넘는 소득 신고를 누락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뇌물 2,500만 원을 받은 혐의로 세무공무원 이 씨를 구속하고 세무사와 병원장 등 11명을 입건했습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대구에도 오늘 첫눈이 내렸습니다. 대구기상대는 오늘 오후 2시에서 3시 사이 효목동 기상대 관측소에서 눈이 내리는 것을 확인했고 대구 팔공산에도 눈이 내려 팔공산을 찾은 등산객들은 첫눈을 즐겼습니다. 대구기상대는 적설량은 기록되지 않았으며 올해 첫눈은 지난해보다 8일가량 빨랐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경북 기계공업협동조합은 오늘 성서 5차 첨단산업단지 기계부품 협동화 단지에서 대구시와 경상북도 입주업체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공동지원시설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12, 15억 원, 민간이 56억 원을 들여 내년 5월까지 지상 3층 규모로 짓는 공동지원시설에는 아파트형 공장과 공동 마케팅실, 국제회의실, 전시 홍보관, 채용 박람회실, 직장 어린이집 등이 들어섭니다.
김천 부항댐이 착공 7년 만에 완공됐습니다. 해마다 수해로 고통받는 김천 시민들에게 큰 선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천시 지례면과 부항면 일대에 지어진 부항 다목적댐. 첫 삽을 뜬 지 7년 만에 웅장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댐 높이 64m에 길이 472m, 빗물이 유입되는 면적만도 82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감천과 합류해 낙동강으로 흘러들어가는 부항천을 막은 댐은 저수면적 2.5제곱킬로미터에 5,400만 톤의 물을 담을 수 있습니다. 1,200만 톤의 홍수 조절 기능이 있어 큰 태풍이 올 때마다 물난리를 겪었던 김천 지역의 수해 예방에 적지 않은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김천은 직지천과 감천의 두 개의 천이 합류되고 하상이 높아 재해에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항댐이 준공됨에 따라 이러한 재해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에다 김천, 구미 등 경북 서북부 지역에 연간 3,600만 톤의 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물 문화관과 40m의 낙차를 이용한 소수력발전소도 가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역 관광산업과 호흡을 맞추려는 시도도 돋보입니다. 수몰된 도로를 산 능선이 아니라 댐을 돌아 나가도록 설계해 경관을 살렸고 댐 하부에는 오토캠핑장과 물놀이장 등을 갖춘 생태문화공원도 조성됐습니다.
부항댐은 주변의 그 경관이 수려합니다. 직지사와 그다음에 황학산 하이러비 공원 등을 연계해서 관광 벨트하고.
부항댐이 홍수 예방과 물 공급이라는 댐 본래 기능은 물론이고 지역 경제에 또 다른 활력소가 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MBC 뉴스 이상석입니다.
대구대학교 총동창회가 학교 정상화를 위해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학교 운영이 파행을 겪는 사태와 관련해 정이사들이 결자 해지의 마음으로 사태 해결에 적극 나서줄 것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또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교육부를 비롯한 관계기관에 총동창회의 입장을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 1억 3천만 명을 동원한 뮤지컬 오페라의 유령이 지난 2010년 이후 4년 만에 다시 대구 무대에 오릅니다. 내년 2월 27일부터 3월 16일까지 대구 계명아트센터에서 열릴 공연을 앞두고 오늘 대구 MBC 시네마 M에서는 주인공 팬텀 역을 2,700회나 연기한 브래드 리틀과 기획사 대표, 뮤지컬 팬 등이 참여한 가운데 제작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티켓 예매는 이달 26일 오전 10시부터 시작됩니다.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본인 직지심체 요절보다 140년이나 앞서 주조된 최초의 금속 활자인 증도가자의 실체를 다룬 대구 MBC 창사 50주년 특집 다큐멘터리 2부작 고려인 문명을 새기다가 오늘 밤 11시 15분에 방송됩니다. 오늘 방송되는 일부 최초의 금속 활자 편에서는 금속 활자인 증도가자를 탄소동위 원소 연대 측정 등으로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임을 밝혀내고 방송사 사상 처음으로 직지심체 요절을 직접 촬영해 공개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오늘 오후 2시쯤 대구시 동구 신서동의 한 세탁소에서 불이 나 주민 57살 강모 씨가 다리에 화상을 입고 소방서 추산 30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낸 뒤 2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오전 8시 반쯤에는 경산시 와촌면의 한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불이 나 360제곱미터 규모의 공장 건물과 제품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1억 5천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내고 1시간 20여 분 만에 소방대원들에 의해서 꺼졌습니다. 대구시가 제19회 대구시 조경상 수상작을 결정했습니다. 대상은 대구시 동구 신천동 신천 자이아파트, 우수상은 대구 혁신도시에 들어선 커뮤니케이션 센터, 장려상은 대구시 여성회관 하늘정원으로 결정됐습니다. 대구시는 다음 달 초 시상식을 열 예정입니다.
대구지검 강력부는 유명 밴드 보컬 45살 A씨를 향정신성 의약품관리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A씨는 구속된 필로폰 판매상 황모 씨로부터 지난 9월 수성못 페스티벌에 초청 가수로 참가했을 당시 필로폰 1회 투약분을 샀고 2주 뒤 다시 3회분을 사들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